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6월 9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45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허경영의 초우주 영적 에너지가 있다고요? 대항군이 질문하고 신인님이 답변하십니다. 신인님의 존함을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사진을 보면 왜 병이 낫고 에너지가 강력해지고 수명이 길어지고 행운이 오고 머리가 좋아지나요? 백궁에서 지구를 구하기 위해 수많은 우주 능력을 가져왔기 때문이야. 내 이름을 부르면 누구나 오링 테스트로 나의 초우주 영적 에너지를 확인할 수 있어. 내 이름을 생각하거나 내 얼굴을 보는 즉시 백궁에 콘센트가 꽂혀서 통하는 거야. 허경영 하면 행운이 오고 면역력이 강해지고 두뇌가 강화되고 질병이 퇴치가 됩니다. 대항군이 질문합니다. 신인님의 존함 허경영을 부르면 하늘의 창조주와 콘센트가 연결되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군요. 인간들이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넣은 다음 허경영을 마지막으로 부르면 신과 바로 연결이 되는 거야. 허경영은 이러한 것을 가능하게 하는 암호인 셈이지. 그래서 그 증거로 초우주 영적 에너지가 오는 거야. 초우주 영적 에너지를 누구나 확인해 볼 수 있어. 엄지와 검지 끝을 붙이고 안 떨어지게 힘을 준 뒤 다른 사람이나 사물의 모든 이름을 부르면 손가락이 쉽게 떨어지고 내 이름을 부르면 손가락 힘이 1000배로 강해지는 거야. 초우주 영적 에너지로 세계의 지도자들을 바꾸실 수 있다고 들었어요. 내가 아시아 통일을 하고 세계 통일을 하게 되는 것도 백궁에서 초우주 영적 에너지를 가지고 와 있기 때문이야. 신인의 12통. 예전부터 심신수련을 하였거나 도력을 쌓은 사람의 경우 신통한 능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들어 있었다. 예를 들어 멀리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능력, 타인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 같은 것이다.
이것을 통을 했다고 표현해왔는데 석가모니의 경우 6통을 하였다. 나의 경우 12통이다. 여영통, 여감통, 여병통, 여수통, 여환통, 여안통, 여의통, 여족통, 여우통, 여진통, 여명통, 여심통이 그것이다. 여기에는 보통 사람도 노력하면 할 수 있는 것도 있으나 아무리 수련을 하고 노력하여도 보통 인간으로서는 도달할 수 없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것도 있다. 여영통이나 여수통, 여진통, 여환통, 여우통이 그러한 것이다. 여영통은 영으로 상대의 힘을 빼버리고 제압하는 능력이다. 미래를 보는 것도 여영통에 들어간다. 여감통은 사람들의 마음속 어려움이나 한을 쏙쏙들이 알고 공감하는 능력이다. 여감통을 하기에 국민 배당금 같은 것을 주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다. 여병통은 보거나 마음만 먹어도 상대의 병이 낫게 되는 능력이다. 여수통은 자신과 타인의 수명을 좌우할 수 있는 능력이다. 여환통은 변신할 수 있는 능력으로 다른 사람의 꿈이나 삶 속에 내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 여환통으로 나는 전 세계인의 꿈에 나타난다. 여안통은 멀리 있는 것, 아주 미세한 것도 볼 수 있는 능력이고 여의통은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는 능력이다. 여족통은 축지법을 할 수 있는 능력이고 여우통은 비를 내리거나 그치게 하는 등 기상조절 능력이다. 여명통은 타인의 전생이나 내생을 볼 수 있는 능력이다. 이러한 능력은 자연적 질서를 거스리는 것이기 때문에 잘 쓰지는 않는다. 타인의 직업이나 하는 일을 알고 그들의 처지를 헤아리고 알맞은 직업, 적절한 일자리를 찾아줄 수 있는 능력도 여명통에 해당한다. 여심통은 타인의 마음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는 능력이다. 여진통은 별을 왕래하거나 별을 이동시키는 능력이다.
하늘에 세 개의 해가 뜨다. 신인님이 전남 강진군의 미황사에 갔을 때 태양이 100mm 간격으로 세 개가 떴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요? 그것은 내가 그곳에 갈 때 두 사람과 함께 했기에 세 사람이 왔다는 것을 하늘에서 기념으로 보여준 거야. 그때가 2010년 8월 7일 오후 6시쯤이어서 별을 움직이는 여진통을 보여준 거지. 하늘에서 왜 신인님이 그곳에 온 것을 기념해야 했나요? 서울에서 나와 함께 그곳에 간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이라는 증거로 나타내준 거야. 신인님은 별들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시 그곳에서 세 개의 태양을 함께 보고 놀란 미황사 주지인 금강스님이 확실한 증인이야. 별을 움직이는 영적인 능력은 여진통이라고 하는 거야. 기적 같은 현상들. 우유에 내 이름 허경영을 부르면 우유가 썩지 않고 치즈가 된다. 이는 누구든지 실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이다. 실험은 동일한 우유를 두 개의 용기에 붓고 하나는 멀리 갖다 둔 다음 나머지 하나에다가 허경영을 부른 후 멀리 두었던 우유와 이름을 부른 우유를 같은 조건에 두고 시간의 추이에 따라 우유 상태를 관찰하면 된다. 열흘 정도 지나면 두 우유가 각기 다르게 변해 있음을 관찰할 수 있는데 이름을 부른 쪽은 향긋한 요구르트 냄새가 나면서 발효되어 가고 부르지 않은 쪽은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 한두 달 지나보면 이름을 부른 쪽은 딱딱한 치즈로 변해 있고 부르지 않은 쪽은 시커먼 곰팡이가 피고 고약한 냄새가 난다. 케이크에도 내 이름 허경영을 부르면 썩지 않는다. 하늘궁에 있는 대형 케이크는 내 지지자 중 한 사람이 창당 전 내게 선물한 것인데 몇 년이 지나도록 수분이 증발하여 약간의 형태 변화만 있을 뿐 썩지 않고 그대로이다. 물에 허경영을 말해주면 물 입자가 둥글게 된다. 따라서 물을 마실 때 허경영을 부른 후 마시면 체하는 법이 없다.
이름과 마찬가지로 내 사진에도 동일한 현상이 나타난다. 집안에 내 사진을 붙여 놓으면 삿된 기운이 침범하지 못하며 수맥이 사라진다. 이 외에도 그동안 나나 나의 이름, 나의 사진으로 인해 일어난 기적 같은 일들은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다. 나는 백궁에서 와 있기에 인체의 에너지가 지구인과는 정반대로 움직인다. 내 사진과 내 이름을 생각하거나 보거나 부르는 즉시 인체의 면역과 에너지가 엄청나게 강력해지고 손가락으로 오링 테스트를 해보면 떨어지지 않지만 78억 인구와 사물의 이름으로는 힘이 빠진다. 오링 테스트. 검사자가 피검자의 엄지와 검지를 동그랗게 모아붙인 근력의 정도의 변화를 측정하여 특정 물질이 피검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는 방법이다. 우리 몸에 긍정적인 자극이 오면 근력이 강해지고 부정적인 자극이 오면 근력이 약해진다는 것을 응용한 측정법이다. 1970년대 초 미국에서 일본인 의사 오무라 오시아기가 처음 연구하여 오무라 테스트라고 불린다. 한 손의 근력을 측정할 때 다른 손에 음식이나 약 등을 올려놓은 뒤 테스트를 하여 그 물질이 피검자에게 긍정적 혹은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지를 판단한다. 제4장 내가 올 것을 예언하다. 종교나 민족 경전, 미래에 대해 예언한 책들 속에는 장차 내가 올 것에 대하여 예언한 내용이 많이 있다. 천부경. 약 1만 년 전에 만들어진 한민족의 경전인 천부경은 한자로 81자로 기록되어 있으며 본체의 분신이 지구에 왕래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이다. 대표적인 구절들을 뽑아보면 다음과 같다. 운 34 성환 57. 예수 34세에 돌아가면 신인 허경영 57세에 고리를 이루리라. 일묘연 만왕말레 용변부동본. 우주 본체는 묘연하여 우주의 이곳저곳을 수만 번 오고 가나니 본체의 모습은 수없이 변하여도 본체의 근본은 변함없이 그대로구나.
본심 본태양 악명 인중 천지일. 본심 본태양이 높이 솟아 세상을 밝게 비추니 사람 속에 천지가 하나가 되었다네. 격암유록. 격암유록은 조선 명종 때의 예언가 격암 남사고가 어린 시절 어떤 신령한 사람을 만나 전수받았다고 하는 우리나라 미래에 대한 예언서이다. 남사고 비결, 남사고 예언서라고도 한다. 격암유록에 의하면 말과 경전과 도가 끊어져 도덕이 땅에 떨어진 시기, 한편으로 도장이 바다만큼 많다는 의미의 해인시대에 신인이 나타난다고 되어 있다. 해인시대는 많은 글과 영상이 떠돌아다니는 정보의 바다, 인터넷이 발달한 시대이다. 이러한 때에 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한반도에 사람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신인이 나온다. 그는 성을 알 수 없고 아버지가 없다. 성스러운 황제인데 사람들이 보고도 알지 못한다. 그래서 남사고는 한심한 일이라고 한탄한다. 성스러운 황제는 바로 바른 도로 세상을 다스린다. 인류를 심판하여 1000만 명 내외를 백궁으로 인도하고 지상을 낙원으로 만든다. 신인이 올 장소와 시기, 그리고 성제의 모습에 대한 예언은 다음과 같다. 장소, 편답 천하 조선내. 천하를 두루 살펴 조선 우리나라에 온다. 성산 성지 우명지. 성스러운 산, 성스러운 땅, 소 울음소리가 나는 곳이다. 사도 부도 신인출. 섬 같은데 섬이 아닌 곳에서 신인이 출현한다. 시기, 어느 도단, 말과 글과 도가 끊어진 때, 해인시대, 인터넷 시대, 삼팔목운 시황출, 동방운이 시작되면 황제가 출현한다. 말세 성제 시부지, 말세에 성스러운 황제를 보고도 알지 못한다. 서기 동래 우명성, 서양 기운이 동양으로 올 때 소 울음소리가 난다. 보혜사 영해 인출, 보혜사 영이 해인시대에 나타난다.
시지강 신절 부지. 때가 이르러 신이 내려오나 그 때를 알지 못한다. 성제의 모습. 사인 불인 신인출. 사람 같은데 사람이 아닌 신인이 출현한다. 사람의 모습이지만 일반 사람이 아닌 신인이 나타난다는 의미이다. 진인용사 해인법. 진인, 신인은 해인법을 사용하여 일을 한다. 해인법은 인터넷, 유튜브 등을 활용하여 전 세계에 자신을 드러내고 가르침을 편다는 예언이다. 하성부지 무부지자. 어떤 성씨인지 알지 못하고 아버지가 없는 아들이다. 이 구절은 천신이 여자의 태 속에 들어가 영성결합을 통해 화신하는 것을 말한다. 우성제야. 소 울음소리가 들판 인터넷에 가득하다. 이것은 내가 강연한 것을 유튜브를 통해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상황을 묘사한 구절이다. 세인들의 반응. 말세 성제 시부지. 말세에 오신 성제, 성스러운 황제를 사람들은 보고도 알지 못한다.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니 한심한 일이다. 내가 할 일. 운중영신정도령. 구름같이 많은 사람이 모인 가운데 영신이 바른 도로 세상을 다스린다. 개벽 이래 초봉운. 개벽 이래 지구는 처음으로 최고의 운을 만난다. 천년대운 계룡국. 이 구절은 동서양을 망라한 세계 통일과 천년 지상 낙원 건설을 암시한다. 천년대운 계룡국은 신인이 동방과 서방을 통일한 계룡국을 이루어 신이 통치하는 천년 태평신대를 연다는 예언이다. 도전 강증산. 정산계열 민족 종교의 교조인 강증산은 대두목이 판 밖에서 온다고 하였다. 즉 종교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종교 밖에서 온다는 것이다. 이렇게 예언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지으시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